안녕하세요. 카멜레온입니다. 이번 주에는 보유하고 있던 바이오 종목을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보유 종목의 상승 각도가 점점 강해져서 이익 실현을 하였고 대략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팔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십이 전환 물량의 부담감도 있고 신풍제약 등이 무너진 것도 있고 하여 전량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큰 수익임에도 인버스의 평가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기 때문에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 인버스 손실이 어느 정도 충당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평가 손실을 받고 있던 종목 하나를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의 천만 원 정도 손실 처리하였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 손절과 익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손절보다는 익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눌림목에 제대로 진입을 잘한다면 손절할 확률이 줄어들지만 자본을 증가시켜주는 건 익절입니다. 전체 시장을 상대로 공매도를 하여 막대한 돈을 벌어들인 전설적인 투자자 제시 리버모어는 진득하게 기다린 덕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익이 불어나도록 진득하게 기다리는 것이 정, 정신적으로 정말 지치고 어려운 일입니다. 열 배가 되는 종목에서 두 배만 먹고 나온다면 절대로 큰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시장 상황과 종목 등에 따라 익절할 타이밍은 다를 수 있으니 투자자분들의 익절에 대한 심도 있는 공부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번 주 계좌 잔고를 체크해보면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었던 바이오 종목의 수익이 팔천만 원가량으로 불어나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수로 잘못 진입한 종목은 천만 원 정도 손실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버스와 나머지 종목은 홀딩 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팔월 십일일 금요일에 매도한 대금 중 당일날 천이백만 원가량을 인출하였습니다. 주식 매도를 하면 예수금으로 있다가 이틀 후에 출금이 가능하지만 매도담보 융자를 통하여 당일 몇천 원 정도의 이자를 내고 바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매매 중독으로 이틀을 못 기다리고 매매를 하여 출금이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 종목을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어서 출금이 어려우신 분은 매도담보 융자로 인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계좌 현황을 보면 아무라는 상당한 평가 손실을 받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끌고 왔던 손실 종목은 한 달 정도는 더 버텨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인버스는 사실 손실 처리를 해야 되나 경제 상황을 예측할 수 없고 종목들 버블이 상당하여 대체 매수할 만한 종목이 없어 홀딩하다 저점을 잡고 물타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애플이 액면 분할 발표 후 급등하고 있고 강한 장세가 계속되고 있어 운용 중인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인버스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신규로 매수한 처음 종목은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백 퍼센트 비중을 실어도 좋을 종목인데 가격이 너무 올라있어 매수를 못하고 관찰만 하다가 조금씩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급락이 나온다면 비중을 실어서 진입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과거에 이십 배 이상 상승하였던 끼가 있는 종목으로 또다시 상승을 연출해주기를 기대하며 진입을 하였습니다. 자금이 생기자마자 두터운 매물벽을 시장가로 매수하였더니 매집 중이던 세력이 있었던 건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시키는 바람에 추격 매수를 하게 되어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저번 주 계획은 일억 원만 매수하는 것이었는데 갑자기 슈팅이 나와버려서 너무 많은 물량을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한두 달 지켜보다 손실로 가면 버티고 올라오면 이익 실현할 예정입니다. 동행하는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